전표 묶음 기준으로 담당자를 설정하면 판매 입력 자료 올리기 시 담당자가 다르면 다른 전표로 업로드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표 묶음 기준이란 웹 엑셀 자료 올리기 시 하나의 전표로 처리되는 기준을 의미하는데요. 기본적으로 거래처와 출하 창고, 거래 유형, 판매 넘버가 다르면 다른 전표로 업로드됩니다. 현재 저는 같은 일자, 같은 거래처, 같은 출하 창고와 거래 유형으로 판매 내역을 입력하고 있는데요. 담당자만 이백 번 담당자, 삼백 번 담당자로 서로 다른 경우입니다. 자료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내역을 전송하면 판매 조회 메뉴에서 확인했을 때 다음과 같이 하나의 전표로 업로드가 되고 맨 위쪽에 있던 이백 번 담당자만 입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른 전표 묶음 기준이 동일해도 담당자가 다르면 다른 전표로 입력되도록 설정하기 위해서는 좌측에 있는 판매 입력 메뉴에서 웹자료 올리기 버튼을 클릭하고 우측 상단의 옵션, 전표 묶음 기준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해당 창에서 담당자 항목을 체크하고 저장합니다. 그 후 다시 담당자가 서로 다른 판매 내역을 전송해보면 판매 조회 메뉴에서 담당자별로 한 건씩 전표가 총 두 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